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음, 여기 저번에 어, 집을 지어줬던 데 있는데 여기에 에, 포크레인을 에, 농, 에, 농사용, 농장용 포크레인이죠. 이거를 어, 지난 가을부터 지금까지 한 육 개월 정도 방치를 해뒀었죠. 육 개월 정도 방치를 해줬더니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제가 이제 짬뿌를 방전되는 걸 충전을 지금 충전기로 충전을 걸어 놓고, 어, 여기 있는, 어, 짐들을, 어, 대충 정리를 하고, 어, 남은 자재들을, 어, 실어다가, 아, 저기로, 음, 어, 고철장이나 쓰레기장으로 다 옮겨주고, 어, 그러고 나서는 여기 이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게 에, 굴삭기, 농장용 굴삭기를 이용해 가지고, 어, 그렇게 다듬어 줄 생각입니다. 음, 한 개월 동안에 있었던 거라서, 어, 일단, 음, 이 잡쓰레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잡쓰레기는 정리를 다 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방, 방범용 창이 있는데, 방, 방범창 요거를, 어, 설치를 오늘 해 줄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잡쓰레기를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들어가지고 이제 고철장 하라고, 어, 쓰레기, 예, 하는 대로 다 보낼 겁니다. 예, 농장용, 어, 굴삭기는, 예, 제가 지금 오 년 전에 삼백만 원을 주고 구입한 건데, 어, 지금까지도 별 고장 없이 잘 썼는데, 예, 오늘은 고장이 여기저기 좀 나네요. 어, 거의 육 개월 만에 시동 거는 시동이 안 걸려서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어, 충전을 걸어놨다가 시동 거니까 시동이, 아, 일발로 이렇게 걸렸습니다. 에, 그래가지고, 어, 제가, 에, 여기를, 에, 굴삭기는 잘은 못합니다. 그렇지만, 어, 귀농 귀촌을 하게 되실 분들은, 어, 기본적으로 굴삭기를 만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 예, 저 농장에 뭐 소똥을 친다든가 아니면은 도구를 친다든가 아니면은 무너진 논두렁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아, 삽을 들고 해야 될 일들인데, 어, 그것들을, 어, 어, 그냥 삽으로 하기보다가 굴삭기를 통해서 하게 되면은, 어, 굉장히 효율적이고, 어, 일도 잘 되고, 그리고 삼백만 원 제가 오 년 전에 삼백오십 달러 하는 걸 삼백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고장도 고장은 별로 없었는데, 에, 삽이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아, 깨어냈습니다. 지금 삽이 없지요. 어, 고장삽이 없습니다. 없고, 어, 농장용이라 쓰는 데는 뭐 고장삽이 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지 좀 아쉬운 거는, 어, 저거 할 때, 에, 이 길 닦을 때, 에, 우리 농막에 들어온 길이 이 겨울이나 여름이나 이래가 비가 오고 하면은 항상 패인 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어, 조정하고 하는 데는, 어, 확실히 이 농장용, 어, 굴삭기 이게 필요하더라고요. 에, 그래서 이, 이거를 이 오 년 전에 삼백만 원, 삼백오십 달러 삼백을 주고 사고 이동하는데, 어, 십사만 원인가 이래 들었어요. 그래가 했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팔아도 뭐 고철 값이, 아, 지금은 고철 값이 너무 걸려요. 고철 값이 정상적으로, 어, 된다면은 이것도 뭐 상고철에 해당되고, 그러고, 아, 무게가 한 사 점 오 톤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이 킬로당 이백 원만 가면은, 아, 구십만 원입니다. <laughs> 에, 뭐 이거 중에서 이제 쓸 것들 떼쓰고 뭐 일하려고 실린다나 뭐 이런 거 떼쓰고 하려고 중고 보통 한 이백만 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폐차를 시켜도. 어, 그러니까 제가 이걸 사가지고, 어, 오 년 동안 잘 부려먹고, 어, 폐차 시킬 생각을 했죠. 그래도 한 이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폐차를 시키려고 하다가 오늘 또 다시 다 고쳐가지고, 어, 하부에 고장나는 것도, 어, 제가 또 고쳐가지고, 어, 이렇게 오늘은, 어, 하루 종일 그 장비하고, 어, 씨름을 하네요. 어, 이것도 제가 그 건축을 하면서, 어, 장비를 들여대고 그러고 작업을 하고 하느라고 보니까 땅을 파보니까 굉장히 야물어져 있어요. 땅이 단단하게 적이 돼버려가지고 다짐이 돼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예, 그리고 돌도 많고 이래가지고, 어, 저런, 어, 트랙터 같은 걸로 로타리를 한번 칠라 했는데 로타리 치기보다가 차라리 이, 이 농장용 굴삭기로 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 어, 다음 주나 보고 제가 요 로타리를 한번 쳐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로타리 치는데 요거는 뭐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왔다 갔다. 어, 오늘 트랙터를 고쳐놨겠다 가지고 로타리 한번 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제가 이제 조금 서툴죠. 서툴긴 서툴지만, 어, 저도 이 굴삭기는 산지가 오 년이고 면허증 딴 지가 그 육 년 차거든요. 에, 그리고 실제로 조경을 하면서 현장에서, 어, 만진 거는 그보다 훨씬 많습니다. 어, 그렇지만 좀 서툰 이유는 제가 전문적으로 안 하고 뭐 하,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또는 뭐 육 개월에 한 번이나 일 년에 한 번이나 이런 식으로, 어, 하니까 잘 안 늘어요. 어, 계속해서, 어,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하면은, 어, 나라시를 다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저는 조금 보시다시피 좀 서툴죠. 어, 서툴지만 그래도, 어, 뭐 제가 필요한, 어, 농장용 이런 거는 어지간한 거는 뭐 별 어려움 없이 하겠더라고요. 뭐 아까도 그 이 도구를 쳤거든요. 도구를 쳤는데 이 삽으로는 도저히 엄두가 안 나가 제가 아, 못 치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 굴삭기를 가지고 와서, 어, 도구를 쳤습니다. 예, 도구를 치고 그러고 또 이 배수로를 묻었어요. 배수로를 묻었는데 제가, 어, 삽으로 파다 파다 안 돼 가지고, 어, 결국은, 예, 나갔던 거 포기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 굴삭기 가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해보니까 완전히 뭐, 예, 다 정리가 되어 버렸습니다. 예, 농촌에서는, 어, 이 굴삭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굴삭기는, 예, 이래 돈 주고 삼백 주고 사가지고, 어, 한 오 년 또는 앞으로는 한, 한 삼, 사 년 더 써먹고, 어, 폐차를 시킬 생각입니다. 폐차를 시키더라도 한 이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가 있으니까, 어, 이거는, 어, 이 농촌에는 꼭 필요한 장비다. 포크레인이 제가 보다가 트랙터보다가 할 일이 또 따로 있어요. 트랙터는 막 로타리 치고 하려고 하면 꼭 필요한 거지만, 어, 트랙터로 백오십만 원 주고 사가지고 오 년 동안 고장이 없다가, 어, 어제 또 고장이 나가지고 애를 먹었고, 그리고 관리비도 오 년 전에 그 샀던 건데 그것도 중고 한 이십 년 된 거 샀는데, 아, 고장이 생기는 없었는데, 아, 그러고 이 저번 주 일요일 날 고장이 나가지고 제가 손으로, 어, 밭을 일구고, 어, 고를 타고, 어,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예, 농촌에 귀농귀촌 하려고 하면 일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장비가 합니다. 어, 사람이 하려고 하면 힘들어서 못해요. 금방 싫증이 나죠. 어, 근데 장비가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장비를 어차피 배워야 되긴 하지만 어, 연세 드신 분들은 이 장비 때문에 사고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우리 고향의 선배 한 분도 어, 트랙터를 가지고 어, 논두렁을 어, 오르내리다가 아, 나, 넘어져 가지고 참 큰 낭패를 본 적도 있고, 또 그리고 또 아, 우리 지방 쪽에 어, 어떤 분은 귀농귀촌을 해가지고 음, 공투 굴삭기를 가지고 어, 산을 일구다가 아, 사고를 당해가지고 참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어, 일도 있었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농기계로 굴삭기, 트랙터, 관리기 이 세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아무리 그 농사를 적게 짓더라도 그렇지 않으면 어, 사람이 힘들어서 어, 농사를 짓기가 정말 어렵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